아니 이거 뭐 제정신인가요? 에너, enemy 쓰레쉬 혹시. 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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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야 무적 무적 나 무적. What the fuck? 자 오케이 유튜버 분들 반갑습니다. 레고입니다. <clears throat> 잘생겼죠? 그 뭐 할 거냐면 오늘 제가 지금 그 마스터 승격전 떨어진 다음에 아 폼이 좀 죽어가지고 연패를 좀 했는데 아 바로 좀 집중을 좀 해가지고 한번 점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전에 약간 자존감을 좀 회복하고 왔거든요. 서핑보드로 음, 먹어주고요. 웬일로 또 안 막았네 이번에. 이번에는 블루 와드를 아니다. 이건 그냥 늑대 할게요. 블루를 그냥 할까 싶었는데 블루에다 와드 안하고 늑대에다 한 이유가 렉사르, 렉사르는 actually blue가 별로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블루 동선을 안 탈 확률이 높아가지고 그냥 늑대에다 박았어. 레고 스타일만 보면은 급식 같다고요. 뭔 게. <laughs> 네, 너무 고맙습니다. 네, 진짜로. 급식. <laughs> 저는 진-, 저는 고등학생 때도 민증검사 이런 거 거의 당해본 적이 없어요. 죽어주고요. 자살신지드 버프죠. 예, 민병대 효과는 버프라고 봐야 돼. 근데 뭐 신지드가 괜찮은 픽인 것 같긴 해요. 요즘에 승률 랭킹이 되게 높더라고. 이거 보시면은 그 챔피언 통계 다이아 구간 통계를 보면 요즘 신지드 승률이 랭킹 육 등인가 칠 등인가 그래요. 그러니까 되게 요즘 괜찮은 픽이란 얘기거든.
꿀도화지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아 고맙습니다. 꿀도아지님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Hi hi염. 에프에이 팀을 찾는, 아 프로게이머인가 본데? 에프에이 이건 풀교환 한번 할게요. 안 쓰네? 어차피 어차피 플래시는 제가 마음대로 막 쓴 게 마공점을 써야 돼가지고 교환하면 이득이거든요. 그래갖고 교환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교환 신청을 건 건데, 아, 그냥 빠져지네. 밑으로 빼니까 은근 튼튼하다 우르곳이. 어? 대규모 싸움. 이 사람 텔 안 쓰고 집 바로 갔고. 탈까? 타야겠다.
죽여. 이거는 평타 안 때리고 걸어갈게요 그냥. 지금! 한 대 더. 느려지게 하고 한, 한 턴 더, 한 턴 더. 킹 good! 뭐냐고! 레고! 레고! 지렸어. 폼 다 찾았다. 진짜로. 이거는 이렇게 갈게요. 네, 이거 좀 고민되는 게 그, 그 우르곳 상대로는 그게 좋아요. 그 뭐냐, 이게 좋거든? 그 덤블, 덤블 조끼? 덤블 조끼가 좋은데 이게 우르곳이 이렇게 서가지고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이거 할 때마다 한 발씩 간사해가지고 개이득이에요. 그래서 템트리 섞을 때 닌탑이랑 그거를 먼저 섞고 라일라이를 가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? 오케이, 그렇게 갈게요. 발음 섹시하다고요? 저는 발음이 섹시하기보다는 약간 얼굴이 세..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뺄 수 있니? 잡을 거만 잡고 뺄 사람 다 빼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일 킬 따고 이 킬 사망. 어, 괜찮은데? 이득이에요, 이거. 제가 top에서 볼 이득이 더 크거든요? 일 킬, 그러니까 일 킬을 따고 두 명이 죽었으니까 이거 이대로 마무리되면 이득이야.
국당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얼굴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겨드랑이나 보여줘.
<clears throat> 어, 안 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천이백 원. 좀 고민이 되는데, 아, 이거는 그냥 집탐 한번 잡을게요. 좀 고민을 했는데. 뭘 고민했냐면, 뭐 사실 별로 고민은 없었어요. 이거 밀고 가려고 했는데 그 사운드 비우기 싫어가지고. 지금! 어... 일단은 가면을 쓱 까고 갈게요. 이거는 네, 쓱 까고 갈게요. 두시 다시 빈망. 네, 가면을 쓱 까주는 것도 신지드한테 엄청 중요한 겁니다. 왜냐면 이 가면이 그 기괴한 마스크, 이 기괴한 마스크, 그로테스크 마스크는 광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신지드 지속 싸움하는 챔프 특, 특성, 특징, 특, 특성, 특, 특성상 되게 좋아요. 한번 잡는다? 잡긴 솔킬까지 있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스킬 빼는 거 좀 보고 들어갈게요. 렉사르 밑에 있거든요. 아, 잠만, 이게 팔 렙이네?
이쿠! 놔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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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. 이 시대 최고의 정글러 리신. 어... 게임이 곱창이 나는 흐름인데요. 일단은
날뛰고 있습니다.
곱창이 나지 않도록.
처치했습니다.
네, 다행히도 구조대원 신지드 덕분에 게임이 곱창 나진 않았습니다. 이럴 때 또 해줘야 되는 말이 있죠. 그 뭐냐고. 음... 텔 타는 동안 구원 뭐하죠? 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 구원? 오케이. 얘 궁 썼나? 울곳 궁? 이 enemy의 크랩은 그 ultimate를 using 했나요? 아, 이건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점멸을 쓸까 고민했는데 그 시간이 안 됐을 것 같았어. 안 썼다고요? 썼다고요? 뭐야? 쓴 거야, 안 쓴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코로나 광우님, 당신의 닉네임이 정말 정말 신빙성이 하나도 없어요. 닉네임을 좀 예쁜 걸로 바꾼 다음에 저한테 오더를 해주셔야 제가 좀 알아들을 것 같네요. 당신의 닉네임이 너무 신빙성이 없어서 말하는 걸 못 믿겠어요. 네, 코로나 광우님은 빠르게 닉네임을 바꿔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크게 전투가 나버릴 것 같죠? 네, enemy의 메인 딜러인 징크스부터 잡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굉장히 잘 큰 상태이기 때문에
날뛰고 있습니다.
가졌으면, 야, 이게 거리가 돼? 다음 Q 피해야 됩니다, 이거. 안맛.
적을
아! 미스. 까비. 비니는 협찬인가요? 아니요. 쿠팡에서 제가 직접 매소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사는 게 좋아 보이는데. 아유, 풍선 장수풍대님 고맙습니다.
피리핀 여친 어디슴.
뭔 소리죠? 저는 girlfriend가 없, 없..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굉장히 불편하네요. 그죠? 저는 공공재 모두의 것이기 때문에 그... 안 만드는 게 아니라 못 만드는 겁니다. 아, 수위요? 그렇긴 하죠. 저희 수위양을 또 소개해드려야겠네요. 반갑고 어머들 반가워. 수위양입니다. 썸썸 편의점에 나오고 있어요. 배우죠? 아니 이거 뭐 제정신인가요? 에너, enemy 쓰레쉬 혹시. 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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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야 무적 무적 나 무적. What the fuck? Fucking good! 뭐냐고! 야 뭐야? 아니 야, 원래 이거 무적때 끌려가면은, 아니 끌려가는 동안에 무적되면 안 죽어요? 나 이거 처음 받아봐. 아 처음 처음 와 이거 첫 경험이에요. 와우 지려요?
형 왜 이리 잘생겼어?
아 일상이죠. 늘 있는 일이에요. 지지! 처형은 데미지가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들어가는 거라고? 아하. 아 그래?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들어가는 건데 무적이어가지고 이제 데미지가 안 들어왔다는 거구나. 타릭 줘야겠다. 와 이십 점? 엠엠알 좋아졌네 이제. 승패 좀 반복했더니. 딜량은 <clears throat> 중요하지 않아요. 디지! 이 정도.